어려서부터 이 교육을 <clears throat> 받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라면서 철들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이씨, 나 별로 special하지 않은데 이걸 느껴요. 나의 평범함이나 모자란 모습을 받아들이고 그런 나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멘탈, 태도를 안 가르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무너져 버려요. 미국의 교육의 핵심은 self-esteem을 굉장히 강조해요. 교육 심리학에서도 self-esteem, 자아존중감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6가지 하는 self-respect, 존중과는 달라요. Self-esteem, 그래서 저는 자기 존중이라고 그래요. 그건 self-respect고, 전통적으로 심리학에서 했던 self-esteem은 자아 존중이고, 뭐 이렇게 돼요. 이 self-esteem이란 말은 저는 잘 안 써요. 왜냐하면 이 문제점이 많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 얘기인데 한국도 그럴 거예요. 그래요, 많이. 뭐냐면 미국에서 뭘 가르치냐면 everyone is special. 야, 사람들은 누구나 특별해, special해. 너도 특별, 얘도 특별, 다 특별해. 키 커, 너? 키 커서 넌 특별해. 그게 네가 아주 훌륭한 점이야. 너 키 작어? 넌 키 작은 게 very special. 그게 네 special한 거야. Everyone is special in his or her own way. 뭐 각자의 나름 각자의 방식으로 다 special하지. 이걸 무지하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너는 어느 점에서든지 훌륭한 점이 있어. 그래서 자신감을 막 심어 넣어주는 거죠. 그런 걸 어려서부터 이 교육을 받잖아요. 그거 어떻게 되냐면 self-esteem이 높아져요, 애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자라면서 철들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이씨, 나 별로 special하지 않은데 이걸 느껴요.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그냥 평범한데 오히려 좀 모자라거나 이런 애들이 압도적 다수예요. 근데 뭘 안 가르쳤냐 그러면 나의 평범함이나 부족함이나 모자란 모습을 받아들이고 그런 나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멘탈, 태도를 안 가르쳐요. 그거 어떻게 될까요? 무너져 버려요. 왜 무너질까요? 어려서부터 배웠거든. Everyone is special. 이걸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깨달았어. 나 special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딴 애들은, 딴 애들이야 다 special 하겠지. 왜냐면 everyone is special이라며. 나만 바보야. 나만 모자라. 나만 쓰레기야. 그래서 self-esteem 교육은 잘못하면 굉장히 셀프에 대한 negative thinking을 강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RNT가 많이 생깁니다. RNT가 뭘까요? Repetitive, 반복적인 negative thinking이에요. 근데 RNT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About self예요. 그러니까 반복적인 부정적 생각을 뭐 이 주변 환경에 대해서 뭐 누구에 대해서도 좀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압도적 다수의 repetitive negative thinking은 about myself예요. 나에 대한 거예요. 사람들은 나에 대한 RNT를 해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RNT를 계속하죠. 그럼 멘탈이 무너집니다. 정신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을 줍니다. 실제로 많은 정신질환자들이 RNT를 합니다. 아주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속으로 계속 난 쓰레기, 난 안 돼, 난 이러니까 이걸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주 권위 있는 연구에서는 이 RNT를 어려서부터 계속하면 나이 들수록 치매 걸릴 확률이 높다. 이건 뭐 확실하게 받아들여진 거예요. 이 연구가 한 개가 아니니까, 여러 개니까. 그래서 이 RNT는 굉장히 나쁜 건데, 그 RNT가 일어나는 연원을 따져보니까 어려서 self-esteem 자꾸 강조해 준 것도 한 원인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크리스틴 네프는 뭐냐면, 야, self-esteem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애들 어려서부터 뭘 가르쳐야 되냐면 self-compassion을 가르쳐야 돼. 혹시 살다가 너의 모자란 모습, 부족한 모습, 네가 실패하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그걸 따뜻하게 받아들이고 그런 모자란 내 모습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법, 이걸 가르쳐야 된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self-compassion을 강조해서 한번 훈련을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부족하고 모자랄 때에 괜찮은 거 더하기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이 일어나요. 오히려 적극적 도전성과 동기부여가 일어나요. 여러분, 적극적 도전성, 영어로는 reaching out, 뻗어나간다고 하죠. 그 적극적 도전성이 곧 뭐냐 하면 회복 탄력성이에요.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self-compassion이라고 이 네프의 연구는 계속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실패해도 따뜻하게 받아들이니까 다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그 힘을 갖는 거죠.